경매아재입니다. 경매아재는 경매물건을 현장 답사 후 구독자 여러분께 현실성 있게 분석하여 입찰에 참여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경매물건, 일반 물건의 매매나 컨설팅, 경매대행, 개발에 자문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럼 오늘의 물건 알아보겠습니다. 예, 경매아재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시장 내에 있는 원룸 물건입니다. 대지로서 상업지역이니 공시지가가 높아 감정이 높이 측정되었습니다. 감정가격이 아닌 주위에 거래되는 원룸 시세를 보고 입찰에 참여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예, 본물건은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2020 타경의 11270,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옥포동 529-2번지입니다. 용도는 다가구 원룸이고요. 대장 용지는 단독주택, 지금 대지로서 토지 면적은 약 105평, 건물 면적은 약 199평입니다. 제시외 면적은 147평이고요. 감정가는 20억 2,900이고 지금 3차 유찰이 되어 4차 6억 9,600부터 입찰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토지 감정가는 약 11억, 건물 감정가는 7억 5천에 잡혀 있고 제시 외 건물이 약 1억 7천 잡혀 있습니다. 지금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서 주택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토지 현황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토지 현황은 토지 이용 계획에 의하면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공시지가가 높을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가격이 약 11억 정도 올라갔습니다. 이 건물 자체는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상업 용도로 쓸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원룸으로서 주거 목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감정가 대비해서 입찰에 참여가 아니라 단순하게 주거 개념에 원룸 개념을 해서 입찰에 참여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권리 종류는 보면은요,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신고 대상이라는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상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약 한 141해배 정도가 위반 건축물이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건축을 해줬을 때 연면적이 200해배가 넘어가면은 종합건설면허로서 건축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면적을 199평으로 건물을 짓고 나머지 141해배 정도는 이렇게 추가 별도로 허가 없이 불법으로 건축을 지은 것 같습니다. 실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민원이 발생되면은 철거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민원이 발생 안 되면은 그대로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시장 내에 있습니다. 지금 이 건물이 상가로서 하면은 더욱더 가치가 있겠지만은 지금 보시다시피 시장 내에 이렇게 원룸이 되어 있음으로써 단순한 주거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대지 면적은 348해배, 약 한 100평이 좀 넘죠. 그리고 연면적이 658해배입니다. 658해배 같은 경우에는 약 한 199평 정도 됩니다. 200평을 넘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해가지고 짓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1층에서 4층까지 보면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1층은 20해배, 주차장 포함이니까 주차장 별도로 20회가 되는 겁니다. 2층은 220해배, 3층은 220해배, 4층은 196해배 이렇게 해서 대략 전체 건축 면적이 약 199평 정도 됩니다. 여기서 위반 건축물이라는 것은 5층 개념에 약 141해배 정도가 5층에 별도로 증축을 했다는 그 뜻입니다. 그 다음은 감정평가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정평가상 지금 토지는 598해배, 건물은 약 1083해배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시외 건물이 약 147해배인데요. 제시외 건물도 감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감정에 뭐 굳이 열 필요가 있겠나 싶은데, 불법 건축물 포함해서 지금 약 한 28억 정도 감정을 넣어놨군요. 예, 다른 면적은 어차피 건축물 대장상에 정상적으로 나와 있는 것이고요. 저희들이 챙겨봐야 될 것은 제시외 건축물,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네요. 감정평가서에 약 1억 7천의 감정이 평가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142회배 정도가 됩니다. 위에 그리고 보일러실 하기 위해서 창고라든지 판넬조 창고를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이것들이 전부 다 건축물 대장상 불법 건축물입니다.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뭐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은 뭐 특별하게 민원이 발생 안 되면은 사용할 수는 있으나 항상 뭐 저희들이 매일 하는 목적에서 볼 때는 이런 것도 염려해 두고 그렇게 참여해야 안 되겠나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예, 본물건의 제시외 면적, 불법 건축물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 화살표 있듯이 요 5층 부분입니다. 요 5층 부분이 지금 별도로 제시외 건물, 불법 건축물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다른 데 한번 볼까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건물 자체가 여기 조립식 판넬 자체가 제시외 건물입니다. 또 이것도 창고 제시외 건물입니다. 이것도 제시외 불법 건축물로 잡혀있는 것입니다. 층별로 4세대가 4세대입니다. 그러니까 2, 3, 4층 약 12세대 정도가 있고, 옥상 같은 경우는 주인이 거주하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합니다. 다음은 현매물의 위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매물의 위치는 이렇게 옥포입니다. 지금 이쪽에 보면은 부산에서 내려오는 위치고요. 이쪽에서는 통영에서 접근하는 곳입니다. 이쪽에는 삼성조선소가 있고요. 여기는 대우조선소가 있습니다. 대우조선소를 끼고 이렇게 옥포입니다. 지금 옥포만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여기에 아직까지는 조선소가 활성이 안 되어 있겠지만은 지금 계속 인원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많이 활성이 되지 않겠나 추측이 됩니다. 지금 요 안에 보면은 예, 국제시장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가 전체적으로 시장입니다. 시장이 꽤 큽니다. 시장 내에 있는 요 건축물입니다. 예, 현매물의 주위에 옥포동에 있는 매매 내역입니다. 대략 한 10건 정도 되는데요. 지금 대지 면적 100평에 연면적 200평이니까 그거를 쓸 기준을 잡으면은 전체 똑같은 건 없으나 지금 보통 최하 3억대부터 최고 14억까지 거래된 걸 추측할 수 있습니다. 본물건과 유사한 물건이 경매에 낙찰되는 경험으로 봤을 때는 보통 한 5억에서 6억 정도 선에서 보통 낙찰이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불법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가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서 계산하여 입찰에 차감하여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시끄럽나? 2014년도 승인이 됐고, 아, 올라가 보자. 걸어가 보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 경매지상에는 지금 4개 호가 거주하고 계신 걸로 되거든요.
테이블 많이 나와 있다, 그죠? 버리는 거가.
아니, 저 경매 공지 상자가 있는데 이게 뭐죠?
경매? 어떤가? 뭐 자기가 기지국 건가, 아이가? 텔 밑에 전화 기지국이겠지. 전부 이사 나갔나 침대 다 나와 있노.
다른 쪽으로 한번 갔는데 나오고.
건물은 깨끗하다. 14년도면은 7년 됐네. 여기 옥상인갑다. 옥상이 마지막 집에 있고.
세대된 것 같고.
엘리베이터실이고, 여기는 말집이고, 보일러실이고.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